농촌지역 임산부들은 산부인과가 없어 원정 진료를 하고 원정 출산을 하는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분만 취약지 지원사업이 확대되면서 사정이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의성군 보건소에서 방문 간호사로 일하는 최진희 씨는 셋째 아이를 가졌습니다. 앞선 두 아이 때처럼 멀리 대구까지 가서 원정 진료를 하고 출산할 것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큰 걱정입니다.
지금은 그나마 나은 편인데 이제 막달이 되거나 그러면 몸이 더 무겁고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는 거리도 그렇고 이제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 것 같은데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최씨 같은 의성지역 임산부들의 불편과 걱정을 이제 조금이나마 덜 수 있게 됐습니다. 의료인력과 장비를 갖춘 외래 산부인과가 개설돼 다음 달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운영의 안정적인 우리 군에서 지원으로 분만 환경과 기반을 구축하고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분만 취약지 지원 사업이 확대되면서 영주와 예천, 울진에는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가 들어섰고 영양과 봉화, 군위 등 9곳에는 공공형 산부인과 진료소나 순회진료 산부인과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또 경상북도에 찾아가는 산부인과 이동 진료도 계속 운영됩니다. 출산을 위한 상황은 개선되고 있지만 분만 의료기관은 적자 경영난을 겪고 있고 아직도 산전 검사만 가능할 뿐 분만을 위해서는 원정을 가야 하는 상황이어서 보완 대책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